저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정말 재밌는 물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일단 보면은 그냥 뭐 장난감 같잖아요. 이거는 실제로 모니터입니다. 레트로 미니 모니터라고 해서 정말 작은 모니터인데 이게 실제로 모니터 크기가 얼마냐면은 제 손보다 작아요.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그냥 들고 다닐 수 있고 뭐 그렇게 무겁지도 않으면서 제 얼굴보다 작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바로 모니터라는 점, 여러분들 정말 신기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듀얼 모니터 느낌으로다가 해놨는데, 근데 지금 이게 뭔가 깜빡깜빡거리죠? 불편하시죠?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처음엔 아니랬는데 고장났어요. 예, 고장이 났습니다. 왜 고장이 난지 모르겠는데 옛날 1990년대 TV 오, 느낌 있어? 약간 옛날 TV 틀어놓긴 좋다. 이러면 딱 틀어놓으면은 뭔가 좀 간지가 나거든요. 한번 지금 깜빡이는 모니터 한번 틀어주시겠어요? 이거는? 저는 고장났으니까 이런 거고, 고장이 안 났으면 실제로 좀 뭔가 이쁜 것 같긴 해. 뭐지? 블루투스 스피커로 쓸 수 있고 화면은 뭐 내가 미리 다운받은 거로 뜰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할 수 있으려나? 뭔가 여기 보시면은 뒤에 CK 테이블이 있거든요? 그런 것도 할 수 있지 않으려나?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자, 일단은 이 모니터는 제가 안 볼게요. 예, 여기 앞에 원래 모니터는 안 보고 이 모니터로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보려고 하는데, 제가 나름 오버워치를 많이 했었으니까 오버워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전투훈련 들어가서 훈련장, 일단 잘 되긴 해요. 오, 살짝 되긴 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잘 안 보여. 저기 있는 건 진짜, 야, 저 멀리 있는 저 훈련부 이렇게 봐야지 겨우 보일 정도입니다. 이건 절대 게임용은 아니고 실제 모니터용보다는 뭐 띄워놓는, 뭐 예를 들어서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있잖아. 작업할 때 이런 거 띄워놔. 그러면 모니터 속에선 좀 이쁘게 보이거든요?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띄워놓는 느낌이 아닌가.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진을 띄워놓는다던가, 예를 들어서 아카네짱을 이렇게 띄워놓는다던가. 얼마나 이뻐. 아유, 이쁘네. <laughs> 자, 글씨를 여기서 쓰면은 내가 맞춤법을 잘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내가 모르겠어. 여기 맞춤법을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. 막 왜 안 돼요 하면 막 발작 일으키는 사람들, 맞춤법 그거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 쓰면은 좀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신경을 덜 쓰겠네. 안 보이니까 어차피. 글씨가 이게 참, 이게 뭐야, 라인 북막기, 수다방, 랜덤 1대1. 아, 그래, 좁아터진 오버워치 좋지. 좁아터진 오버워치. 이거는 거북목 생길 것 같습니다. 거북목. 확실하게 거북목 생길 것 같아. 폭탄 받아. 그 다음에 디바. 이것도 너프해봐.
아우, 한 명 잡은 것 같아요. 잘 안 보이지만은. 자, 여기서 각폭 한번 날려준 다음에, 아우, 이번에도 한 명 잡은 것 같아요. 이번에도. 아우, 이번에는 3명 잡은 것 같습니다. 아, 잘 안 보여요. 잠깐만. 어우, 목 아파. <laughs> 아유, 거북목 생기겠다 진짜. 그 다음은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을 하는 거는 매우 민폐일 것 같거든요. 이걸로 게임하는 거는. 그러니까 한번 그냥 연습 모드 한번 가보자. 자, 여기서 혼자서 드래곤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1, 2. 어느 순간 잡았고 이동해준 다음에 나 어디 때리고 있는 거야? 쟤 때렸다. 캐릭터는 보이는데 나머지는 잘 안 보이거든요? 내가 그래도 이 키보드, 이 마우스가 익숙하기 때문에 대충 감으로 잡을 수 있긴 한데, 그게 아니고 내가 새로운 마우스로 썼다면은 이건 100% 못 잡았다. 뭐 게임하는 것 자체는 뭐 문제가 없긴 해. 다만 문제가 많습니다. 할 수는 있지만은 할 수가 없다. 정말 모순적인 모니터네요. 그럼 이걸로 뭘 할 수 있느냐? 픽셀 움짤 이런 거 띄워놓는 거야. 나쁘지 않게 이쁘거든요? 이거 딱 하나야. 근데 제가 말을 안 했지만 이 가격이 얼마냐면은 가격이 13만원 정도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다른 것도 있어요. 다른 것도 이런 것도 있고, 이거 1세대, 2세대, 3세대, 4세대 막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해상도는 오히려 3, 4세, 4세대가 더 작네? All AD랑 이게 LCD로 나눠지고 이렇게 막 여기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뭐 배터리도 있고 배터리 없는 것도 있고. 진짜 이쁨 one tool, 진짜 갬성 one tool이다. 진짜 이 정도면은 갬성을 위해서 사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갬성적인 물건입니다. 딱 어디 여러분들이 친구들을 집에 초대하거나 그랬을 때, 야, 뭐야 이거? 이거 진짜 모니터야? 우와! 진짜 움직이네? 우와, 이거 신기하다. 이거 어디서 샀어? 이거 딱 한 번. <laughs> 딱 한 번. 친구가 많으신 분들은 추천. 하루에 한 번씩 친구를 데려오는 거야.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애들이 감탄을 해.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 센즈를 보는 거 마냥. 여기다 이제 또 센즈 띄워놔야지. 와! <laughs> 이거 띄워놔. 그럼 이거 못 참지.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모니터. 친구가 100명 정도 된다. 하루에 한 번씩 100명을 초대해. 100일 동안은 뽕 뽑을 수 있다. 가게에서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, PC방에서 <laughs> 지나가는 거야. 그러면 손님들은 우와 신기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런 작은 모니터가 있으면은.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근데 확실히 13만원이면은 모니터 살 수 있는데 비싼 것 같은 느낌이 나고요. 이런 것들 야, 13만원이면은 쿠팡에서 1등, 2등, 3등, 4등, 5등, 6등, 7등, 8등 그냥 여기 검색해가지고 순위권에 있는 거 다 살 수 있는데 생각해보면 좀 비싼 것 같긴 해. 너무 감성값이 아닌가. 지금 안에 부품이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지도 않은데, 근데 진짜 감성적으로는 좋긴 좋네요. 우리 같은 게이머들이 감성 얼마나 중요시 생각합니까? LED 반짝반짝 거리는 거 넣고 막 불빛도 넣고 마우스도 반짝반짝 거리고 키보드도 막 반짝반짝 거리듯이 우리 같은 감성을 사랑하는 게이머들한테는 좋은 것 같긴 하지만은 가격값이 살짝 좀 나간다. 그럼에도 살 사람들은 살 것 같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개인이 수제로 만드는 제품이라서 필연적으로 결함이 있을 수밖에 없다. 완벽주의자는 구매를 권장하지 않는데요. 뭐 나폴리탄 대담이야 거의. 네, 그 해외 배송 특성상 작은 스크래치와 흠집도 발생할 수도 있으며 게임기, 장난감, 전자제품 등의 국내에서 프로그램 호환이 안 될 수도 있고, 와, 진짜 안 되는 게 많을 수도 있다. 이 제품은 완벽하지도 않고 고장이 날 수도 있으며 흠집이 날 수도 있고 수리도 안 되지만은 어떡할 거냐, 안 살 거냐, 이쁘잖아. 이 팩이 하나로 파는 것 같습니다 지금. 환불은 일주일 이내로 가능하다는데 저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뭐 써야죠. 뭐 이거 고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고치면 좋긴 한데 이거 어떻게 어디서 고치냐 이거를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미니 레트로 모니터, 세상에서 가장 작은 모니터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만은 그렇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그런 모니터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정말 감성 끝판왕입니다. 감성 하나로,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감성만으로 승부를 보는 제품을 한번 이렇게 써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안녕.